아유, 안녕하십니까, 헬보이짱입니다. 아, 오늘 태국에 축제가 있습니다. 우리 그 매년 정월 초하루가 되면 열리는 축제인데요. 태국에서는 두 번째로 큰, 예, 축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러이끄라통 축제가 있고, 두 번째는 이 송크란 축제가 있는데, 매년 삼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삼 일간에 펼쳐지는 막 물을 사람들한테 뿌리는 그런 축제가 있어요. 예, 저희가 수랏타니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오늘 수랏타니에서 어, 아주 그냥 큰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합니다. 예, 오늘 거기 가서 여러분들한테 송크란 축제가 뭔지, 예, 그 모습들을 생생하게 공개를 할 테니까요. 자, 가실게요. 저희 이제 수랏타니 아, 시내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치앙마이 쪽에서 가장 큰 왕조가 있었는데 그게 란나타이 왕국이라고 하죠. 십이 세기 때부터 그때부터 그 물을 뿌리는 축제가 이렇게, 어, 행해졌다고 얘기를 하죠. 그 행해지는 이유가 그때 이제 부처님의 불상들을 물로 뿌려서 닦아주는 그런 행사가 십이 세기경부터 있었다고 그래요. 예, 그때부터 물을 뿌려주면서 사람들도 모든 액운을 물로써 정화해라 해가지고 사람들한테도 그때부터 이제 물을 막 뿌려주었다고도 합니다. 그게 유래가 돼서 천구백사십 년도 때부터 사월 십삼일 날을, 어, 정월 초보름 태국의 설날이라고 지정을 해서 이때부터 사람들한테 막 물을 뿌리는, 예, 그런 축제의 날로 지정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총 삼 일간의 아, 축제가 이루어지게 되는데, 여기 수랏타니 같은 경우에는 벌써 어제부터, 그러니까 사월 십이일부터 앞으로 십육일까지 계속 행사가 이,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합니다. 이 물을 뿌리는 행위가 이 상대방한테 그 어떤 액운을, 어, 정화시켜주는 그런, 예, 그 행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국에 혹시 오시게 되면 이 송크란 축제를 즐기실 때만큼은 절대 상대방이 물을 뿌린다고 해서 화를 내시거나 <laughs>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예, 항상 물에 젖을 수 있는 옷으로 갈아입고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수라타니의 centralplaza 백화점에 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아, 송크란 축제, 아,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해서 여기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아, 지금 뒤에 분위기가 아주 끝장나 있습니다. 지금 끝장납니다. 지금 주변의 사람들 지금 태국 시간 여섯 시 십오 분을 가리키고 있어서 다들 뭐 길거리에 앉아서 밥 먹고 막 이러고 있어요. 아마 식사가 끝나고 저 페스티벌에 다 참석을 할 것 같은데요. 자, 우리는 밥을 다 먹었으니까 지금 페스티벌 참석하러 가겠습니다. Let's go, 따라오세요.